네, 롯데렌터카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김건우입니다. 아, 설에 다녀오시고 난 후에 고속도로 옆을 보니까 와, 저 차는 왜 이렇게 좋아? 내 차만 왜 이럴까? 오늘 최저가 차량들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오늘 롯데렌터카 함께 하십시오.
안녕하세요. 함께하겠습니다. 윤혜아입니다. 설에 제수상 차리시면서도 그거 하나하나의 가격이 얼마인지 다 일일이 꼼꼼히 비교해보지 않으셨어요? 자, 오늘 저희는 렌터카 방송에서 차량 가격을 가지고 비교를 환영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오늘은 최종 결정하시는 날이 아니라 간단하게 상담 예약 신청만 남기시는 날이거든요.
네.
상담 예약 신청만 남겼을 뿐인데, 자, 오늘 롯데백화점 상품권 보이시죠?
우와.
100만 원권 4분, 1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 추첨이 들어가는 날이기 때문에 잠시 후에 저희가 시간 공지해드립니다. 시간 확인하시면서 들어오시고요. 자, 두 번째로 요런 선물 보셨습니까? 롯데렌터카 2월의 행운으로 바디프렌드 최고급 파라오 안마 의자까지 총 3분께 드리는 행운의 기회가 열려 있으니까요.
네.
이 모든 조건들 결제하거나 최종 결정 아니라 번호만 남기시면 된다는 거 먼저 알려드리고 출발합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은요, 차값을 비교하세요. 아, 이제는 렌터카 알고 있습니다. 뭐 취등록세, 자동차세, 보험료, 이자 비용 0원이더라. 뭐 선수금 0원에서부터 30%의 조건. 근데 4년간 냈더니 4년간 나의 자동차세, 보험료, 이자 비용이 0원이더라. 여러분, 차입니다. 차는 어떻게 구입하십니까? 그냥 슈퍼에서 과자 사듯이? 아니잖아요. 차는요, 브랜드가 중요하죠. 왜 가전제품 S사 사십니까? L사 사십니까? 차는요, L사더라고요. L사. 뭐냐면 점유율이 다릅니다.
그쵸?
롯데렌터카 넘버 원이라고 하는데 그 말은 무엇이냐? 보유 대수가 많으면 차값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많이 갖고 있으니까 가격을 낮출 수 있습니다.
그렇죠.
왜요? 차니까. 여러분, 많이 생산하면 많이 보유하고 있으면 차값이 떨어진다. 다 알고 계시잖아요. 거기에 또 왜 렌터카를 하셔야 되느냐? 지금 2월 개별 소비세, 일명 개소세가 인하를 해서 차량 개소세 인하 혜택 보시려면 지금 예약. 어이구 냄새야, 아이고 차 냉각수야, 아니면 엔진 오일이 왜 이렇게 자주 바꿔야 돼, 타이어 바꿔야 돼.
그렇죠. 아이고, 그치, 그치. 예.
여러분, 오늘 그 바꾸시는 이유인데, 자 보세요. 그렇게 고속도로에서 야, 저 차 부의 상징, 꼭 성공한 사람한테 잘 보세요. 1등이니까 보유 대수가 많으니까 선수금 30%의 조건인데요. 여러분, BMW가 50대 한정으로 49만 9천 원.
네. 50만 원이 안 됩니다.
4년 동안, 물론 선수금 30% 있습니다만 4년 동안 이 금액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여러분, 이 이외에 4년 동안 취등록세, 자동차세, 보험료, 이자 비용이 0원이에요.
영원.
이 금액으로 저희가 13만 대 넘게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최저가 오늘 남기셔야 될 이유 충분하죠. 벤츠 E클래스가 30대, 이거 한정입니다. 한정 표현으로 68만 7천 원부터 저희 어렵게 일단은 고급 수입차부터 이렇게 만들어 놨다.
그렇죠. 네.
그러면 당연히 국산차는요, 떨어지고 더 떨어지죠.
가격 조건이 더 좋아집니다. 비교 필수입니다.
필수.
아반떼가요, 한 달에 25만 7천 원입니다.
와, 다른 곳과 꼭 비교해 보시고요.
비교하세요, 고객님.
여러분, 왜 마트도 이마트 저마트 다 다니시잖아요.
예.
오늘은 비교 필수. 제가 12년 동안 이런 표현 잘 안 써봤는데 싸요.
네. <laughs> 쌉니다.
싸요. 원래 저렴하다가 방송용 용어지만 쌉니다.
네.
그랜저요? 37만 원대요. 야, 지금 큰아버지는 그랜저 모으는데 나는 작은아버지가 돼서 여러분 바꾸실 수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에서도 안전성 인증을 받은 제네시스가 58만 원, 59만 원대.
네.
이거 4년 동안 렌터카는요, 당연하죠. 월 렌탈료가 싼 게 좋은 거죠.
그렇죠.
여러분, 차값은 차가 싸야 됩니다. 다른 기타 여러 가지 설명이 필요가 없어요. 왜요?
당연하죠.
싸니까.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K3 연비 좋은 디젤, 티볼리, 특히나 저는 개인적으로 소렌토 30, 저희가 원래는 38만 원대쯤 맞춰야 되는데 35만 원대로 지금 디젤 차량 아이가 두 명이십니까?
소렌토.
아들 두고 계십니까? 딸이 어립니까? 35만 원대 진짜 이거 비교 필수 차량 하나 더 넣어드렸고요.
네. 4년으로 비교하시면 가격대가 총금액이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죠.
아니, 거기에 지금 LPG 차량까지도 이렇게, 보통 LPG는 요거 보여드릴게요.
네.
LPG가 왜 경제적이냐면 이것 때문이에요. 보통 왜 LPG가 1,000만 원 정도가 더 세이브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간단하게 700원대 이거 어렵죠? 700원대 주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 차보다 더 싸게 이용, 한 1,000만 원 정도 더 싸게 이용할 수 있다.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왜 렌터카를 구입하셔야 되느냐 이거예요. 4년 동안 그랜저를 구입했을 때 제가 없던 취등록세, 자동차세, 보험료, 이자 비용 요 앞에만 보세요. 요 네 개가 0원이 되니까 한 단계 업그레이드. 지금 벌써 100분 연결하시는데 오늘은 기다리시면 안 돼요.
네.
1등의 점유율 이렇게 많기 때문에 이 가격이 나오고요.
네.
이렇게 많기 때문에 이런 가격들이 나옵니다.
그런 거죠.
네.
그래서 고객님 오늘 저희는 자신 있게 방송 최저가까지 공개를 하면서 고객님들과 함께합니다.
최저가. 네.
자, 그러면 왜 렌터카를 선택해야 되는지를 보셨다면 지금은 왜 그럼 그중에서도 대한민국 넘버원 롯데렌터카를 선택해야 되느냐? 차를 팔고 끝내는 것이 아닙니다.
맞아요.
계속해서 서비스를 해드리기 때문에 어떤 업체인지를 속속들이 보셔야 되죠. 저마다 1등을 외치고 홈쇼핑 1등입니다. 뭐 점유율 1등입니다. 대한민국 1등인지 보시라는 겁니다.
네.
렌터카 업계 22년 동안 연속 1등.
찾아주시는 고객 수도 부동의 1등. 직영망 정비 네트워크 당연히 1등의 업체만큼 만들어놨죠.
네.
그래서 한국 서비스 대상 12년 연속 1등에 오르면서 명예의 전당에 헌정이 되는 유일한 렌터카. 유일이란 말이 뭔지 아시죠? 하나밖에 없다는 겁니다. One and only. 유일한 렌터카 롯데렌터카고요. 그래서 고객님들께 약속드립니다. 사고 나요? 저희는 찾아갑니다. 그리고 24시간 콜센터 연결해 놓겠습니다.
찾아가요.
정비도 마찬가지로 이리 오세요, 저리 오세요 안 합니다. 고객님 계신 곳으로 찾아가요. 대차 서비스도 언제나 오케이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넘버원의 규모와 그 안에 서비스를 보신다면 아마 고객님 선택을 하실 수밖에 없을 것이고, 여기에 1등이 드리는 방송 최저가의 차량 가격의 혜택을 보시면 또 한 번 놀라시는 거죠.
네. 요거만 보여드리고요.
네.
저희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대한민국 넘버원이잖아요. 차값은요, 차가 싸야죠. 당연히 텔레비전이요? 텔레비전이 저렴해야죠.
당연하죠.
정수기요? 정수기가 저렴해야죠. 여러분, 오늘 대한민국 넘버원이요. 월 차 가격을 비교해보세요. 여러분, 자동차 방송은 이름 김건우라는 이름 세 글자 달고 민재, 윤재라는 아빠 이름 걸고 차 가격은요, 차가 저렴하면 돼요.
네.
차가 싸면 돼요.
그렇죠.
왜요? 4년 동안 취등록세, 자동차세, 보험료, 이자 비용이 없으니까. 그런데 점유율이 높으니까. 여러분, 13만 대 25%라는 게 저 다 더해도요, 거의 1등과 맞먹습니다. 다른 회사 세 군데가 보유하는 대수와 우리 회사가 보유한 롯데렌터카가 보유한 대수가 거의 맞먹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고객님은 가격적인 혜택도 보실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보여드렸던 특가의 차량들이 매진 행렬을 보입니다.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고객님.
매진이요. 네.
2015년 11월에 QM3 특가 50대, 2016년 1월 지난달이죠.
네.
올란도 특가 30대가 전량 소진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지금 방송 최저가는 보세요. 대수가 한정적입니다. 무한정 이렇게 롯데렌터카도요, 보유 대수가 많아서 그래도 이렇게 풀었습니다. 지금 30대로요.
야,
벤츠의 E클래스면 제가 오늘 입은 게 마치 영화 보셨죠? 그 영화.
예.
남자의 자존심을 말하는 매너가 남자를 만드는 바로 그 벤츠 E클래스가 선수금 30%의 조건입니다만 60만 원대, 68만 원, 이거 70만 원이 안 넘는 가격은 E클래스가요.
이 클래스가요. 예.
정말 최저가. EQ, IQ 그러는데 감성적으로 정말 좋은 차고 BMW가 여러분 선수금 30%입니다만 40만 원대는 저희가 딱 50대 49만 9천 원부터 시작합니다.
<laughs> 네. 이 가격이 최저가로 만들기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한정의 대수를 붙이는 거고요.
그렇죠.
또 하나, 요즘 너무 인기 있는 카니발 차량.
아, 네.
월 39만 8천 40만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방송 최저가 맞추기 위해서 딱 50대만 한정으로 보여드립니다.
여러분 번호 남겨놓으시고 지금 부담 아무것도, 이거 보세요. 결제 금액 없다니까요.
네.
저 최저가가 내 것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 전화기를 든다. 번호 남긴다. 내일 모레부터 들어본다.
아무것도 주저하지 마세요. 여러분 최저가, 그리고 지금 번호만 남기셔도 실시간으로 롯데 상품권 무려 400만 원이니까 어디 가서 번호 남겼는데 내 최저가 자동차 제일 저렴하게 BMW 알아봐 주는데 상품권도 드릴 거예요.
그렇죠. 여기에다가 지금 상담 예약만 남겼을 뿐인데 바디프렌드 제품 중에서도 최고급 사양입니다. 파라오 세 분께 추첨을 통해서 드리는 기회도 이 시간 열려 있어요.
네. 아니 그리고 롯데렌터카 50% 할인 쿠폰까지 그냥 번호 남겼는데요. 아, 설 끝났으니까 어떻게 우리 지금 이 주무님 같은 경우 손목 아프신데 렌터카로 여행 한번 가볼까? 아니 뭐 제주도 가서, 제주도는 제외입니다만 내륙에서 쓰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께서는 일단은 남겨놓고 결정하시는 거고요.
네.
일단 50% 렌터카 할인 쿠폰은 무조건 증정이 되니까요.
무조건 드려요.
080 지금 하실 일은 BMW, 제네시스, 벤츠 E클래스 그리고 소위 말하는 그랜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080-000-1000 혹은 바로 TV 번호만 남겨주세요. 최저가로 알아봐 드릴게요.